현재 한반도 정세는 남북 북미 정상회담 등으로 평화 무드로 진행 중인 것으로 보이나 북한의 핵과 탄도미사일 방사포 등 대남 위협 요소는 사라진 것이 아니며 우리의 대응 전략은 양적으로 열세한 편이다. 더불어 북한 외에도 중국의 위협론과 미국 제일주의는 한반도를 중심으로 안보 딜레마를 가중시켜 장차 주변국의 잠재적인 위협 요소 또한 늘어나는 추세이므로 이들을 모두 대비하기 위하여는 강력한 최상의 군사력을 건설하고 상시 유지해야 할 필요가 있다. 그러나 출산율 저하로 인한 인구절벽 시대로 접어들면서 병역 자원이 부족하게 되어 이천이십이 년까지 육군 병력 약 십이만 명을 감축해야 하는 상황에 직면해 있으며 전시작전 통제권 전환도 점점 다가오고 있으므로 대비가 필요한 것이 현실이다. 국방부는 북한의 핵과 미사일 등 비대칭 위협에 대비하기 위한 전략으로 킬체인을 이천십오 년부터 조기에 구축하겠다고 밝혔다. 이는 이상징후를 탐지하면 삼십 분 이내에 선제 타격하는 개념으로 정찰기 및 정찰위성 등 감시정찰 자산으로 일 분 내에 위협 탐지 일 분에 식별 식별된 정보를 바탕으로 삼 분 내 타격 명령 이십오 분에 목표물 타격 완료의 순서로 진행된다. 주요 타격 자산으로는 공군의 제이디엠 정밀유도 폭탄 슬래머 미사일 토러스 순항 미사일과 육군의 현무 탄도미사일, 현무 삼 순항 미사일 에이치케이 씨엠에스 등을 꼽을 수 있으며 육군의 타격 자세음 기상 등 변수를 대비한 공군의 백업 전력 역할을 주로 하게 될 것이다. 북한은 핵무기와 탄도미사일뿐만 아니라 삼백 밀리미터 장거리 방사포를 완성하여 전력화하고 있다. 핵과 탄도미사일이 대한민국에게 치명적인 위협이 되는 것은 더 말할 필요도 없지만 이들에 가려져 상대적으로 주목을 받지 못하는 삼백 밀리미터 장거리 방사포 세력 등이 전연 지역에 전진 배치되면서 이 역시 한국에게 치명적인 위협으로 작용하고 있다. 세출 제재에 집중적으로 예산을 투자하여 각종 감시정찰 자산과 항공타격 수단과 조기경보 요격 수단이 진행 중이다. 육군 당국은 강군과 전시작전 통제권 전환 등에 대비하여 기존의 일, 삼 군 사령부를 통합한 지상작전사령부를 창설했다. 지상작전사령부에는 대화력전 수행본부와 화력여단을 이하로 두고 북한의 스커드 비케이 백이 지대지 미사일과 삼백 밀리미터 방사포 등이 위치하는 탄도미사일 작전구역을 타격하기 위한 사거리 백팔십 킬로미터 급의 케이티엑스의 스탠딩 타격 자산을 보유할 계획이다.
기존의 군단 포병 여단이 전술적 수준의 대화 역전을 담당한다면 지적사야 화력여단은 작전적 수준의 대화 역전을 담당하게 되며 이를 위하여 케이티엑스의 샘과 같은 전술 미사일뿐 아니라 현재의 정무보다 장사정 대구경인 다연장 로켓 체계의 필요성이 제기되고 있다. 그리하여 대두되는 것이 천문이다. 선민 기전력화된 전모와는 별개의 체계로 제작사 차원의 대화력전 수행을 위한 다연장 로켓 체계이다. 제작사 차원의 대화력전은 킬 체인에 의한 피해 모에 위치하는 적미사일 기지 삼백 밀리미터 방사포나 비행장 잠수함 기지 공기부양정 기지 등 타격이나 적방공망 파괴 제압 작전 등을 수행하게 되므로 기존의 군단급 화력전에 비해 대구경 장사정포 정밀 타격 자산을 필요로 한다. 따라서 정무위는 기존의 정무보다 대구 경인 사백 밀리미터 구경 이백 미터에서 사백 킬로미터 사거리의 무도 위성유도, 관성유도 등 정밀도가 높고 다양한 관정을 운용할 수 있는 체계로 제한 중이다. 나아가 이백 킬로미터 사거리 내에서 현존하는 해공군의 백업 화력과 미육군 이백십 화력여단의 임무 전환 시 전력 공백 대체용으로도 유용할 것이다. 천문은 기존의 팔고 파괴 팔철로 촬영해 사백 밀리미터 대구경 로켓탄 포드 발사대 플랫폼을 얻는 방안이 유력하며 확산탄과 정밀 유도탄 지하 침투 갱도 파괴탄 활주로 파괴탄 비행기 임피탄 열압력탄 정전탄 지대 살포탄 선전탄 등 다양한 탄종을 개발 운용할 것으로 보인다. 장차 제작사 중심의 대화력전 체제로 개편하기 위해서는 정무위의 조속한 개발 및 전력화가 이루어져야 하겠지만 군단보병여단에 배치된 첫 임무의 수량도 아직 충분한 것이 아니다. 현재 창무는 노후화한 구형 다연장 로켓을 일 대 일 배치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고 서부 전선은 전무 도입이 진행 중이지만 동부 전선과 기동군단까지는 아직 지지부진한 상황이다. 북한의 이십사만 삼백 밀리미터 방사포 전력 대비 절대적 열세를 만회하고 미 이백십 화력여단의 임무 전환을 대비함과 동시에 추후 군구조 개편으로 인한 군단의 작전 범위 확대에 대응하여 군단장이 바로 운용할 수 있는 장거리 정밀 타격 수단 확보를 위하여는 기존 전무의 추가 전력화 역시 절실한 상황이다. 신문은 노후화된 구룡을 대체하고 엔엘엘알에스의 수입 대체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 뛰어난 성능의 한국형 다연장 로켓 체계이며 현재도 전력화가 진행 중이다. 하지만 아직 북한의 방사포 전력에는 양적으로 밀리는 것이 현실이며 나아가 주변국 간 잠재적 위험 요소에 대비하고 군 구조 개편과 전작권 전환에 대응하려면 일반 여포에 비해 강력한 화력과 신속한 기동력을 갖춘 다연장 로켓 체계를 더 보강해야 할 것이다. 특히 지상작전사령부 체제가 확립되면 장거리 정밀 타격 수단을 추가로 확보해야만 하고 이에 장사정대구경 다연장 로켓 체계의 필요성이 더욱 커질 전망이다. 안쪽 성능 다연장 로켓 현무 미 속셈 숨어있나. 차기 다연장 로켓포 전무가 반쪽 성능이 불과한 것으로 나타났다. 사거리가 늘어난 유도탄과 무유도탄을 장착해 올해 하반기부터 배치하기로 했지만 무유도탄 생산이 사실상 불가능하기 때문이다. 이십오일 군 관계자에 따르면 정부는 올해 하반기부터 육군 전방군단의 내년부터는 서북도서에 배치하기로 했다. 신문은 기존 백삼십 밀리미터 다연장 구령을 대체하기 위해 주한 미군과 육군에서 사용하고 있는 에메랄드를 성능 개량한 장비다. 군은 선무를 개발하기 위해 지난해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삼조 오천천팔백이억 원을 쏟아부었다. 국내 방산기업들이 천문 시스템에 필요한 발사대 탄약 운반차 유도탄 등 개발에 양산 계약도 체결했다. 문제는 무유도탄이다. 국내 방산기업이 사거리를 늘리고 불발률이 줄어든 무유도탄을 개발하기 위해서는 미군이 사용하던 엠엔알에스 무유도탄을 활용하는 수밖에 없었다. 이천이 년부터 이천십일 년까지 미국에서 면허 생산 합의서를 통해 엠엔알 무유도탄 생산해온 기술력을 활용하겠다는 의도였다. 미 측에서 국내 방산기업에서 엠엔알에스 무유도탄 기술을 활용할 경우 자국 내 확산탄 규제 법률에 적용받을 것을 요구하고 불발률 일 퍼센트야 조건을 내걸었다. 국내 방산기업은 이천십삼 년 삼월부터 불발률 검증을 위한 실사격을 실시하고 새로 개발한 무유도탄의 성능을 입증받았다. 하지만 미국 측의 입장이 돌연 바뀌었다. 미 국방부는 이천십삼 년 구월에 의회를 설득하기 힘들다며 여섯 가지 조건에서 불발률 일 퍼센트가 나오는지 재검증하겠다고 나섰다. 한미는 그해 시월 안보협의회에서 추가 시험을 실시하기로 합의했다. 지난해 결국 재검증을 했지만 국내 개발 무유도탄은 불합격 통지서를 받았다. 결국 한국군은 선무를 개발해놓고도 무유도탄 없이 올해부터 실전 배치해야 할 상황이 처해진 셈이다. 기존 엠엔알에스 무유도탄도 다시 생산할 수 없다. 미 측과 맺은 엠엘에이 기간이 만료됐기 때문이다. 일각에서는 미군이 사용하고 있는 엠엔알에스를 한국에 강매하기 위한 수순 아니냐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다.
미 국방부는 이십 일 보도자료를 내고 경기도 동두천 지역에 배치된 주한 미군 제이백십 화력여단의 다연장 로켓 한 대대를 추가로 순환 배치한다고 밝혔다. 하지만 미 국방부는 이천십팔 년 이후에 엠엔알에스탄을 생산하지도 사용하지도 않기로 했다. 더 이상 사용하지 못하는 엠이알에스를 한국에 추가 배치하고 중고 매입을 강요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는 것도 이 때문이다. 정부 관계자는 북한이 서해 지역의 장사정포 중 백칠십 밀리미터 자주포와 이백사십 밀리미터 방사포를 대폭 늘리고 있어 화력전을 위한 국내 개발 생산이 시급한 실정이라고 말했다. 차기 다연장 로켓포 정무가 반쪽 성능 총무라는 오명을 벗는다. 주식회사 한화가 서해에서 발사할 수 있는 이백삼십 밀리미터급 무유도탄을 국내 기술로 개발했고 생산할 예정이기 때문이다. 방위사업청은 정경두 국방부 장관 주재로 열린 제백십칠 회 방위사업추진위원회 회의에서 이같이 의결했다. 방사청은 협상을 통해 주식회사 한화와 내년 일월 계약이 성사되면 이천이십일 년까지 개발된다. 사업 규모는 사백이십억 원으로 알려졌다. 정부는 이천구에서 이천십삼 년 십삼만 십사억 원을 투입해 국내 기술로 개발한 차세대 화력 무기다. 이천십육 년 팔월부터 육군 포병부대에 배치되기 시작했다. 사거리가 팔십 킬로미터에 달해 기존의 맨아래에 쓰인 구형의 두 배 이상이다. 천무는 유도탄과 무유도탄을 사용한다. 무유도탄은 한 발에 구백 발의 자탄이 들어있어 표적에 떨어지면 축구장 세 배 면적을 순식간에 초토화할 수 있다. 하지만 정부는 무유도탄을 장착하지 못했다. 천무가 반쪽 성능 정부라는 오명을 받은 것도 이 때문이다. 무효탄을 장착하지 못한 것은 미국의 승인 절차 때문이다. 주식회사 한화에서는 유도탄을 자체 생산했지만 무유도탄은 이천이 년부터 이천십일 년까지 미국에서 면허 생산 합의서를 통해 생산해왔다. 한화는 선무의 사거리를 늘리기 위해서는 무유도탄의 개량이 필요했고 엠엔알에스 유도탄 생산해온 기술력을 활용할 수밖에 없었다. 미측에서 애매하게 스무유도한 기술을 활용할 경우 자국 내 확산탄 규제 법률에 적용받을 것을 요구하고 불발률 일 퍼센트 이하 조건을 내걸었다. 개발 완성 시기가 다가오자 미국의 입장은 돌변했다. 미 국방부는 이천십삼 년 구월에 의회를 설득하기 힘들다며 여섯 가지 조건을 다시 만들었다. 이 조건에 맞는 불발률 일 이하가 나오는지 재검증하겠다는 것이었다. 결국 주식회사 한화는 이천십사 년 재검증을 받았지만 불합격 통지서를 받았다.
당시 군 안팎에서는 주한미군이 사용하고 있는 다연장 로켓의 무유도탄을 우리 군에게 중고로 팔려는 수순 아니냐는 우려가 나왔다. 한미는 이천십오 년 한미안보협의회 회의에서 주한미군의 대화력전 수행 전력을 한강 이북의 현 위치에 유지하기로 했다. 한미가 지목한 대화력전 전력은 다연장 로켓과 전술 지대지 신형 다연장 로켓 발사기 등으로 무장한 이백십 화력여단이다. 결국 미 국방부는 올해부터 엠이알에스탄을 생산하지도 사용하지도 않기로 했기 때문에 이백십 화력여단이 사용하고 있는 엠이알에스의 무유도탄으로 우리 군에게 팔려고 한다는 의혹이 제기되기도 했다. 하지만 주식회사 한화는 국내 개발에 성공했고 방위사업청과 최종 생산 계약을 성사시켰다.